안녕하세요, 박집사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이천시 남정리에 위치한 단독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해당 현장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요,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평지에 농지들이 많기 때문에 공기 좋고 조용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입지에 대해서 또 한 가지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현재 위치에서 신둔역까지 약 일 점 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요. 이제 여기 건물 뒤에 가려져 있지만 여기 건물 바로 뒤에 위치한 이제 마을회관에서 마을버스 타시면은 두 정거장이면 역까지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성남 이천으로 이제 이동하기 위해서 도안 교차로까지 차량으로 오 분이면 진입이 가능하고요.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대중교통이나 자가로도 이제 서울 강남이나 뭐 성남, 야탑, 판교 요런 데 이제 접근성이 뛰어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당 현장의 면적에 대해서 또 한 가지 설명을 드리자면, 대지는 이제 백이십오 평에서 이제 조금씩 세대마다 차이가 있고요. 도로 지분은 약 이십이 평 정도 됩니다. 도로 지분 이십, 이십이 평 정도를 빼도 알땅은 백 평 이상 나오고요. 이제 건물 면적은 일 층은 약 이십 평, 이 층은 테라스가 조금 있기 때문에 약 십팔 평 정도 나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내부로 들어가 볼 건데요. 먼저 주차장부터 한번 살펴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차장은 요렇게 이제 라인으로 두 대씩 주차가 모두 가능하게끔 그려져 있고요. 이렇게 도로 밖에도 어느 정도 주차할 수 있게끔 폭이 넓기 때문에 이제 다른 이웃 세대들과 이제 합의를 하셔서 이제 도로 주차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대지 쪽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주차장을 제외한 나머지 땅들은 요렇게 이제 잔디밭을 잔디로 이렇게 시공해 놨고요. 건물을 보시면은 이렇게 앞에 조금 띄어놨어요. 이제 대지에서 이제 올라오는 습기나 냉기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띄워놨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곳은 이제 바람길이자 창고로 쓸 수 있는 공간인데요. 일 층 면적만큼 밑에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건물 뒤쪽은 조그맣게 이렇게 텃밭으로 꾸며놨습니다. 네, 여기도 이렇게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난방은, 난방은 지금 LPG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직 이 동네에 세대가 많이 안 들어와 있기 때문에 도시가스는 입돼 있지 않고요. 대신 배관은 도시가스 배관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차후에 도시가스 들어오면은 노즐만 교환해서 사용하시면 큰 비용 없이 도시가스로 교체 가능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입니다.
보시면 이제 정화조가 없습니다. 외부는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내부 촬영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제 안에 들어가 보기 전에 여기 앞에도 잠깐 살펴볼 건데요. 난간도 이렇게 고급스럽고 실용성 있게 예쁘게 잘 설치해 놨습니다. 이제 여기 앞에 보이는 공간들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신발장 총 다섯 칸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이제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게끔 이렇게 수납장 겸 의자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일가소등 스위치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제 금색 프레임으로 된 삼연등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내부로 들어오시면은 왼쪽에 씨씨티비 화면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바닥은 폴리싱 타일에 줄눈 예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일 층 구조 먼저 설명드리자면은 거실 및 주방, 그리고 안방, 욕실, 다용도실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위치가 거실이고요. 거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오전 열 시 삼십 분 정도 됐어요. 지금 빛이 들어오는 방향이 지금 남쪽이고요. 이렇게 거실도 위에 실링팬 설치되어 있고, 위쪽에 이제 간접등 들어가 있는 부분도 이제 곡선으로 이렇게 굴곡을 져가지고 정말 고급스럽게 잘 인테리어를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뭐 티비를 놓을 수 있는 이제 아트월이 될 것 같은데요. 답답하지 않도록 위쪽은 이제 빗살무늬로 이렇게 개방감 있게 인테리어를 했네요. 다음으로 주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동선이 이제 거실에서 이동하기 쉽게끔 이렇게 넓게 잘 나와 있고요. 주방도 보시면은 인테리어 상당히 깔끔하고 예쁘게 잘 해놓았습니다. 위쪽에 레일 조명 보이고요. 이쪽에 이제 주방 조리대랑 이제 오븐 등 설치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 이쪽에 이제 냉장고 두 대 넣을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수납장들 전부 다 옵션이고요. 이런 테이블은 제외하고요. 이제 이런 쪽에다가 이제 오븐 같은 거 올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수납장이 이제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도 이렇게 육 인용 식탁 들어가고도 공간이 남습니다. 이제 저거 앞에 있는 수납장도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공간 활용은 이제 나름대로 예쁘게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주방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요. 안에 들어가 있는 주방 가구 이런 것들도 보면은 굉장히 이제 고급 제품 사용한 거 알 수 있습니다. 이쪽에도 이제 창이 나 있습니다. 다음으로 다용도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용실, 다용도실 입구도 이렇게 삼연동 중문으로 예쁘게 잘 설치를 해놨고요. 이쪽에 이제 가스레인지 설치해 놓고 이쪽은 이제 세탁기 놓을 자리 공간 되겠네요. 이제 보조 주방도 이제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고 환기창 크게 나 있기 때문에 냄새나는 음식 조리하실 때 여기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보조 주방 보여드렸고, 이쪽 문은 이제 아까 전에 뒷문으로 나가는 문입니다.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제 건물 뒤편에 아까 계단 확인하실 수 있었는데요. 그쪽으로 이제 들어갔다 나왔다 하실 수 있는 문입니다. 그래서 이 공간을 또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일 층 공용욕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욕실도 인테리어 상당히 예쁘게 잘 해놨습니다. 변기 있는 쪽은 이제 단차를 둬서 이 부분을 이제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해놨고요. 안쪽에도 욕조를 넣어놨는데 욕조 옆에 이렇게 파티션을 조금 설치를 해놔서 이제 여기 안에 서서 샤워하실 수 있게끔 이제 활용적으로 네, 이렇게 잘 시공해 놓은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면은 욕실 바닥도 줄눈 전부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 안에 이제 붙박이장이나 요런 이제 파우더룸, 화장대 전부 다 이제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침대 사이즈 보시고 대충 방 넓이 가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한번 쭉 살펴보고 네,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층에 올라가기 전에 계단 밑에 팬트리 정도 한번 살펴볼게요. 네, 팬트리 공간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나와 있고요. 잘 안 쓰시는 물건들 넣으시면 상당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 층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제 요런 것들 이제 모서리 이렇게 꺾어 놓은 거 보면은 그래도 이렇게 신경 많이 쓴 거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층 구조 먼저 설명드리자면요. 이 층에는 방 두 개, 드레스룸, 그리고 이렇게 미니 주방, 테라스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첫 번째 방부터 살펴볼게요. 아, 그리고 이쪽 공간은 이제 미니 거실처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 층 첫 번째 방도 마찬가지로 붙박이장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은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두 개 나 있기 때문에 채광 및 개방감 아주 좋게 잘 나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침대 사이즈 보시면서 이렇게 방 크기 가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좌측 상단에 이제 제가 치수 기재해 놓은 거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이 층 공용욕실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일 층과 마찬가지로 이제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을 제외한 이제 부분은 단차를 둬서 건식으로 인테리어 해놨고요. 일 층과 다르게 욕조는 없고요. 이렇게 파티션 설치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비슷하게 나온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제 이 층 두 번째 방 촬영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서재로 꾸며놨고요. 이제 이 방은 에어컨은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도 크기가 작지 않기 때문에 활용면에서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드레스룸 촬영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시스템장도 옵션으로 다 넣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보조주방입니다. 안에 이제 보조주방 아기자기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제 하이라이트 이 구짜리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손님들이 가끔 이제 이 벽을 허물어서 사용하는 걸 여쭤보시는데, 이제 여기는 콘크리트를 쳐놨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내부는 다 촬영을 해봤고요. 이제 테라스 및 옥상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이 이제 이 층 테라스고요. 이쪽에 뭐 이제 욕조 같은 거 넣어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옆에도 이렇게 조금 짜투리 공간 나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해당 세대의 이제 마지막 공간이 옥상 촬영해 보겠습니다. 요즘 이제 신축 단독주택들이 옥상들이 나오는 경우가 거의 드물어요. 하지만 이제 해당 현장은 이렇게 다 옥상이 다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뭐 노천 풀장 같은 거 설치하셔도 될 것 같고요. 저 끝에 이제 수도도 있고, 그리고 저기 왼쪽에 전기 콘센트도 빼놨기 때문에 이제 뭐 전기로 사용하는 요런 욕조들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위에서 바비큐장 같은 거 설치 이게 좀 꾸며놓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세한 내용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